네, 오늘은 우리 사장님께서 오셔서 이 잔디 하도 사람들 지나가는 길에 밟고 다니면은 이게 그 부위가 잔디가 다 죽는 거예요. 그래서 아예 잔디를 이참에 걷어내고 거기에 판석을 깔고 계십니다. 아유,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날이 해도 쨍쨍 나지 않고 이렇게 또 좋은 날씨, 그늘지고 바람 선선하게 불어서 일하기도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저희 입구에서부터 판석을 쭉 깔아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정선살이 이렇게 하루 시작해 봅니다. 이렇게 해서 돌을 쫙 놨습니다. 이제 여기 지금 지저분한 것도 이게 잔디 걷어낸 것들 이거 이제 한쪽으로 정리하고, 그다음에 여기 물 뿌려서 좀 이렇게 자리 잡게 그렇게 해볼게요.
삼십 분 이상 틀어야 된대.
새로운, 새로운 걸 또 구매했습니다. 잔디밭에 자동으로 물 주는 <laughs> 스프링클러인가요? 저게?
그냥 뭐
응. 스프링클러를 구매를 했습니다.
잔디 물주기.
매번 물을 주기가 귀찮은데 아예 이렇게 틀어놓으면 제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골고루 줍니다. 아, 좋다.
저 닿는 데까지 가려면 저 안에다 놔야 되는 거야.